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가평 흥부농부티비입니다. 겨울철입니다. 오늘은 시골 농부가 쪽대로 계곡 물고기를 잡아볼 생각입니다. 자, 저와 함께 가보시죠. 시골 농부 오늘 쪽대질 하는데요. 준비물이 갱이, 쪽대, 고무장갑입니다. 사람들이 다니지 않는 계곡입니다. 이렇게 얼음이 얼었어요. 얼음을 깨고 시골 농부가 고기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준비물 쪽대, 갱이 갖고 시골 농부가 고기 잡으러 가볼게요. 자, 시청자 여러분, 여기는 일급수 계곡이에요. 시골 농부가 어떻게 쪽대로 고기 잡나 보십시오. 고기는 이렇게 흘러가는 쪽으로 할 때만 고기를 잡을 수 있습니다. 자, 가볼게요. 자, 쪽대 되고요. 자, 혼자 잡으시는 거예요. 자, 갱이는 되고. 자, 이렇게 진행이라는 거예요. 오. 네, 갱이를 조금 작아 이렇게 굴리시면 돼요. 어우, 저. 자, 됐죠? 어우, 자. 우와. 어.
잡혔나요?
아, 봐야 되겠어. 어. 얼음인데? 어.
어.
자, 보십시오. 연마 잡아놓은 것 같은데? 얼음만, 얼음만.
어.
자, 한 마리 있다. 어. 퉁가리. 퉁가리요. 어. 보십시오. 자, 시골 농부가 이렇게 잡습니다, 고기는. 자, 볼게요. 자, 어.
<laughs> 힘이 없다.
이게 겨울철에는 힘이 없네요. 자, 한번 볼게요. 한번 보고.
또 있나? 또 있나?
어, 어, 한 마리 또 있다. 아, 됐다. 어, 불러지라고 그러는데, 어, 보십시오. 어, 한 열 마리만 잡을게요. 자, 어, 어,
어, 크다.
그죠?
응.
자, 일단 식으로 잡으시는 거야. 자, 이렇게 갖고. 자, 보십시오.
귀여워.
자, 어, 으아, 조금만 있어 보셔. 올라갈게.
잡혔나요?
잡았어. 한 세 마리 잡았어. 뭐야? 아야, 오, 추워.
고기 잡는 달인 아저씨. <laughs>
오, 보십시오. 자, 어우, 추워. 두가 세 마리요. 아, 두, 퉁가리.
어, 네.
아, 퉁가리. 좋고, 불러지라고 하는데,
아니지.
피레미!
피렘이네.
자, 여기 또 있어. 자, 어, 어, 어.
어, 얘네 겨울이니까 진짜 힘이 없다. 어, 귀여워.
한 열 마리만 잡을게요. 갱이로 이용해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어. 어. 작은 것도 이렇게 갱이로 긁어주고요. 이렇게. 오, 추워. 오, 뭔 말이야? 이것도 한번 더 해보고. 봐, 봐. 하하.
잡혔나요?
잡았어요. 봐. 어여, 어. 어허. 아, 얘 피레미만 잡히네, 오늘따라. 씨. 요.
어, 고기가 잡힌다는 게 신기하다.
아, 어. 피레미. 요. 피레미. 요거, 꼭지, 꼭지, 꼭지.
어, 꺽지.
꼭지.
꺽지는 조그마네.
에. 온, 방생, 방생, 방생.
조그마네. 네, 방금.
자, 방생.
어디 갔어?
가서 드시고, 어. 어, 어.
잡, 잡혔나요?
아니, 봐야죠.
으하하! 경사 났네, 경사 났어. 저, 한 군데 모여있네, 모여있어. 고기가. 어? 저, 아, 저 퉁가리, 퉁가리, 어, 어, 퉁가리.
어.
그 다음에, 피레미. 또, 여기도 피레미, 어.
겨울에는 피레미가 많네.
겨울에 피레미가 많아. 자, 여기 잡고.
음.
한 열 마리 돼요?
예, 열 마리 돼요.
그만 잡을까? 한 번만 더 해보고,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보고. 야, 어떻게 쓰레기를 빨리 버려왔어?
쓰레기가 진짜 많다. 아.
아하! 두 마리. 어, 어, 쉬려고 그러고.
어, 어.
어우, 그죠? 야, 어. 이렇게 잡고. 자, 어, 이런 식으로 잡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크다, 이거는.
오늘은 이거를 갖고요, 숯불 피고 돌판 구이를 만들어 먹겠습니다. 올라가서 영상 올릴게요. 오늘 계곡 물고기를 잡았습니다. 한 열 마리 정도 되는데요. 이렇게 항상 비듬을 벗기고요. 그 다음에 안에 내장을 이렇게 손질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고기 잡은 거 갖다가요, 돌판 구이를 만들어 먹으려고 합니다. 이렇게 닦고 있습니다. 자, 돌판을 달구기 위해서 번개탄을 피고요, 이제 숯을 올려놓습니다. 어우, 뜨끈하네. 왜 숯입니다. 돌, 돌구이.
아니, 숯을 더 놔야 되잖아요.
에, 달궈지면은 고기 올릴 때 영상 올릴게요. 오늘은 숯불을 펴갖고요, 돌판 올려놓고 이 돌판이 달궈진 다음에 고기를 구워 먹으려고 합니다. 지금 달궈졌어요. 뜨거워요 아주. 자, 오늘 열 마리 정도 잡았는데, 자, 이게 있죠 여러분.
자, 이렇게 놓고, 어. 아하, 피레미만 잡았어요. 어, 이렇게 놓고. 자, 이렇게 올려놓고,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자, 올려놓고, 위에다가 소금을 뿌려야죠. 이렇게. 돌판, 돌판 구이에요. 돌판 구이 민물고기입니다. 계곡. 야, 어. 어허. 자, 놓고, 소금도 또 올려 뿌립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돌판에다가 고기를 구웠는데요. 자, 거의 익었습니다. 시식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이렇게, 음, 와, 맛있다. 요것도 보고요. 자, 보십시오. 이게 돌판 계곡 물고기입니다. 먹어볼게요. 소금 찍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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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겨울에 먹어야 최고 맛입니다. 아주. 야, 끝내주네요. 처음으로 이렇게 구워봤는데요. 돌판은 약간 안 되네요. 이게, 이게 고기는 맛있어요. 자, 음,
모양이 좀 흐트러지네.
음. 자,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가평 오시면은 시골 농부하고 함께 잡아서 한번 같이 한번 드셔보시자고요. 자, 이렇게 하고, 음, 야, 끝내줍니다, 여러분. 시골에 사는 맛입니다. 시골에 사는 최고의 맛. 계곡도 가고, 산도 가고, 농사도 짓고, 시골에 사는 최고의 맛이고요. 이 시골 농부가 항상 고기도 잡으러 갈 수도 있습니다. 영상도 이제 산도 올리고 계곡도 올리고 농사제, 농사도 올리면서 올리겠습니다. 또 흥보농부는 가평에서 펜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음. 자, 하나 더 먹어볼게요, 여러분. 아허. 오. 음. 아, 예. 매운탕 끓였을 때보다 더 맛있습니다. 뼈까지 다 먹을 수 있고요. 음. 끝으로요, 시청자 여러분, 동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가평 흥부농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